안녕하세요. 개구티비 패닉입니다. 내일 추천 종목 공개 전에 기존에 추천드린 종목의 흐름 먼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는 오늘 음, 매매를 안 했습니다. 네, 뭐 매매할 수 있는 이 계좌에 돈이 돈도 없, 음, 없기 때문에 매매를 안 했고요. 어, 그리고 어저께랑 오늘이랑 장 이제 뭐 평가 손익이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솔리드가 백 원을 상승을 했고 미트온이 사십 원 정도 하락을 했으니까 어, 살짝 플러스인 것 같긴 한데 비슷비슷합니다. 예. 자, 그리고 솔리드는 어차피 오늘 어저께 저가를 깨지 않고 뭐 등, 오늘 이제 위아래로 움직였기 때문에 음, 큰 걱정이 없었고요. 자, 미트온 같은 경우가 좀 약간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사실 요 장중에는 요 사천구백 원을 살짝 이탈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장 막판에, 그죠? 그래도 말아 올렸습니다. 네, 그래서 음, 오늘은 따로 비중 조절을 안 했고요. 내일 한 번 정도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제가 오천칠백오십 원을 이제 손절가로 손절 라인을 보고 대응을 하고 있지만 이 사천구백 원을 깨면 이제 비중을 좀 덜지 말지는 내일 또 흐름을 봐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요 이제 요 안에서 좀 오늘처럼 또 이게 밑꼬리가 달리는 모습이 나온다고 하면은 비중 조절은 따로 안 할 거예요. 근데 오늘 상황을 봐서는 확실히 오천구백 원 밑에서는 이 매수세가 붙는 게 보이, 붙는 걸로 보아서는 내일도 지수만 좀 받쳐준다고 하면, 음, 큰 하락이 없다고 하면 밑, 밑에서는 매수세가 들어올 것 같습니다. 시간외에서도 보면은 어, 이십 원 상승을 했네요. 그러면 내일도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네. 어, 그러, 이제 우선은 이렇게 해서 내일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가져보도록. 자, 그리고 기존에 추천드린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오늘 제가, 그죠? 인, 인선 이엔티를 추천드렸는데, 아, 이 종목이 오늘 제 매수, 매수가에는 음, 들어오진 않았네요. 그죠? 저는 어저께 만 원부터 해서 만 육백 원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오늘 뭐 지수 때문에, 음, 그럴 수도 있어요. 살짝 이제 시초가에는, 그죠? 영 점 구사 퍼센트 출발했다가 눌리긴 했어요. 그죠? 근데 눌려봐야 오십 원밖에 안 눌렸네요. 저가가 지금 만 육백오십 원이니까 눌렸다가 이제 말아 올린 모습이에요. 결과적으로는. 네. 그래서 제 매수가에 들어오진 않아서 저는 이제 매수가 안 됐지만, 음, 이 종목을 오늘 뭐 이렇게 시초가에, 그죠? 제가 어저께 공격을 하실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를 하고 눌렸을 때 뭐 매수를 하고 이렇게 가져가셔 말씀드렸는데, 아, 시초 그렇게 매수를 기계적으로 하실 분이 계셨을까는 어, 생각이 안 드네요. 네, 어쨌든 시초가에는 매수를 하신 분이 계신다고 하면, 어, 수익 난 거는 축하드리고요. 우선은 제 제가 오늘 좀 매수가로 드렸던 구간 안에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제 포트에선 제외를 할게요. 제외를 할 거지만 지금 수급 보시면 어, 매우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따로 개인적으로 이 종목을 매수하실 분들은 제가 매수가로 드렸던 만 육백 원에서 만 원 사이에 오면 매수하셔도 돼요. 그런데 제가 만 원은 지우겠습니다. 만약에 이 만 원이 깨지면 손절을 해야 되느냐? 어, 그럴 때는 오히려 더 담아야 되죠, 이 종목은. 네. 그, 그렇기 때문에 만 육백 원이 깨지게 되면 이 밑에서는 담아도 된다. 크게 보시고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그리고 이엠코리아. 자, 이엠코리아는 어저께 종가를 안 깼네요. 자, 무엇보다 얘도 마찬가지로 수급이 너무 좋습니다. 네, 개인만 팔고 있죠. 네, 기타 법인 뭐 구백구십사 주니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요. 개인이 팔아주고 나머지 쪽에서는 다 수급이 몰려 있습니다. 자, 당, 시간 외에서도 뭐 이십 원 상승을 했네요. 네, 저도 이엠코리아를 오늘 이제 약간 오천칠백 원 제가 이제 매수가 저점이라고 보여지는 그 구간까지 보고 있었는데 딱 거기만 찍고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종가에 좀 담아봤습니다. 예, 이 종목을. 어, 제가 수소 관련 종목이 벌써 두 개 종목이 되네요. 미코, 이엠코리아. 전 그러니까 각 섹터별로 한 개 종목 외에는 잘 담진 않는데, 음, 그래도 제가 추천 종목 한 것 중에서도 저는 이렇게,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밑에서는 매수가 들어오는 이런 종목을 저는 좀 선호를 합니다. 그러니까 단타, 대, 음, 스캘핑 이걸 이런 종목 이런 거를 떠나서 어, 모아가는 종목 중에서는 이런 이제 스타일 유형의 종목을 좀 좋아하는데요. 그런 종목들을 제가 또 많이, 그죠? 히든 종목 또는 분할 매수를 많이 소개해 드렸잖아요. 네. 이엠코리아가 좀 그래 보여서 우선 좀 담아봤습니다. 네. 근데 이게 또 지수 영향에 따라서 흘러내릴 수는 있어요. 그렇게 되면 오천칠백 원을 깨면은 손절을 해야 되느냐? 그건 또 아니죠. 음. 그때는 어쩔 수 없, 없는 거죠. 지수 영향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물량은 좀 덜지, 또는 오천칠백 원을 깨고 내려갔는데 매수세가 좀 붙어서 다시 또 회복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음, 그거 좀 봐야 될 것 같지만 이 종목은 오천칠백 원대 구간에서는 매수세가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있겠습니다. 자, 주봉을 잠깐 보고, 자, 주봉이 이래요. 그죠? 잘 횡보하면서 모아갑니다. 자, 월봉도 뭐 월봉 한번, 그죠? 축을 한번 세우고 그 이후부터는 그냥 딱 늘어지는 상태예요, 지금. 음. 여기 이제 이후부터는 위든 밑으로든 방향은 정해질 것 같은데, 이제 메이저가 조금씩 들어오는 거 봐서는 밑으로 가지, 가는 거는 지수가 이제 엄청 깨지지 않는 이상은 밑으로 가지는, 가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다음 미투오는 아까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넘어갈게요. 네. 어, 이렇게 돼서 제가 뭐 이제 아, 자, 상신 이디피 이 종목은 제가 여기서 한번 이제 포트에서 제외를 했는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잘 모아갑니다. 네, 잘 모아가죠. 그런데 수급은 좀 약간 음, 메이저 쪽은 다 매도 치고 있어서 요거 수급으로는 지금 현재는 뭐 이제 여기서 매도 쳤기 때문에 당연히 지금은 횡보하는 모습이에요. 네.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를 한다고 해서 종목이 또 하락을 하는 건 아닙니다. 우선은 수급을 떠나서 차트상으로 볼 때는 어, 잘 모아간다. 지금 기간 조정을 잘 음, 겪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은 요 구간 내에서만 어, 지금 매도 못하신 분들 요 구간에서만 잘 보고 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지수 영향을 받고 내려가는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는 좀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물량을 살짝 덜어내지, 아니면 지수 영향이니까 이 종목 자체가 나쁜 게 아니잖아요. 떨어지면은 그 밑에서 좀, 좀 더 담을지 그거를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리고 몇 가지 좀 더 더 말씀드리면 오늘 그죠, 세원이 이십육 점 팔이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와, 드디어 이제 시세가 빵 나왔어요. 우리가 세원도 그렇지만 뭐 위직 스튜디오도 최근에 그죠, 많이 모았던 종목인데 지금 어, 상승세가 위직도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 삼십오, 뭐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났는데 이런 종목들 이거예요. 하, 긴 기간, 뭐 긴 기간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모아갖고 레벨업, 모아가고 레벨업, 모아가고 빵, 이렇게 힘을 모아간 종목들은 한번 시세 빵 나오게 되면 이 오일선을 잘 깨진 않아요. 음, 결과적으로 이 오일선을 깼을 때 매도를 하면 가장 쉽습니다. 간단하고 고민 안 해도 돼요. 이, 이렇게 상승한 종목들을 언제 매도를 해야 되지? 그런 거 생각하는 거 쉽, 쉽지 않은 분들은 그냥 오일선 깨면 매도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오일선 깨고 매도해도 수익 그래도 많이 났을 거예요. 그죠? 오늘 어저께 만약에 했다고 쳐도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났을 겁니다. 네. 음, 결과적으로는 종가 기준이기 때문에 오일선을 깨진 않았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어렵습니다. 종가 기준으로 봐야 되는데 장중에는 좀 이게 쉽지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결과적으로 어느 정도 선, 좀 어느 정도 주식에 좀 눈을 떴을 때, 네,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면 이 종목에 대한 좀 확고한 그런 게 있다고 하면 버티시는 거겠죠. 네. 그러니까 이 종목을 언제 매도를 해야 된다 하는 거는 이미 제 선에서는 좀 떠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오일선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좀 홀딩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물론 올해 실적이 가장 안 좋았기 때문에 실적으로서는 올해가 바닥입니다. 그러니까 올해보단 내년이 더 좋기 때문에 이 종목이 더 좋아진다까지는 말씀을 드릴 수는 있겠네요. 제가. 음.
거기에 맞춰서 전략을 좀 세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어느 정도 익절 라인만 좀 정해놓고 여기만 안 깨면 가져간다, 뭐 이런 거, 오천 원만 안 깨면 가져간다, 뭐 이렇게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제가 우선 추천 종목을 공개 전에, 음, 이제 우리가 내일, 그죠? 이십사 일 크리스마스 이브죠. 그리고 내일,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다음 주 화요일, 다음 주 수요일, 총 이제 사 일만 남았네, 매수할 기회가. 그죠? 그런데 이십사, 이십팔보다는 이십구 일날 오히려 매수하는 게 더 좋습니다. 배당락이니까. 그죠? 이십구 일날 대부분 종목이 좀 하락을 해서 출발하기 때문에 오히려, 음, 좀 큰 자금으로 해서 좀 들어가실 분들은 오히려 이십구 일날 노려서 매수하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네. 어, 그리고 이제 크리스마스다 보니까 제가, 음, 또 한 번 더 분할 매수 종목을, 음, 같이 해보려고 가져왔습니다. 네, 또 크리스마스 선물을 좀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세원이 수익이 났기 때문에, 음, 분할 매수 종목을 가져왔는데요. 자, 그 종목은 코리아나입니다. 자, 코리아나는 사실 얼마 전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이었죠. 사천구백 원 익절 라인을 보라고 말씀드렸다가 제가, 어, 그저껜가요? 지수 영향을 받더라도 하락을 하더라도 익절하지 말고 우선 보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자, 이 종목은 자, 열 번 매수를 할 겁니다. 우선은 내일부터 이십사, 이십팔, 이십구, 삼십 네 번, 내년도 사, 오, 육, 칠, 팔, 십일 여섯 번. 그래서, 어, 거의 이제 이, 이제 이 코리아나는 끊김 없이 한번 열 번 쭉 매수를 할게요. 시-, 일월 십일일까지. 아시겠죠? 그래서 일월 십일일 날 매수를 했는데, 어, 코리아나가 좀 약간 상태가 좀 좋다, 어, 수익이 좀 나온다 하면 이제, 음, 아, 그거는 좀 나중에 말씀을 할게요. 어쨌든 일월 십일일까지 매수를 할 거고요. 근데 이 종목을 미리 이제 기존에 매수하신 분이 계실 거 아닙니까? 그런 분들은 내일하고 이십팔일 날은 매수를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그럼 언제? 이십구일 날부터, 이십구일 날부터 매수를 하되, 어, 한 다섯 번 정도 나눠, 그러니까 이제 여유자금 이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금액이 이제 그런 금액을 다섯 번 정도 나눠서 이십구일 날부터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이십구일 날부터 십일일까지 그 안에, 어, 매수를 다섯 번 나눠서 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대신 이십구일 날 정도는 좀 매수를 한번 해보셨으면 해요. 이십구일 날이 아마 상승이 안 나고 하락이 나오면 오히려 이십구일 날부터 매수를 진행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이 종목은 누가 봐도 그냥 이렇게만 봐도 하락하는 종목이에요. 그죠? 그냥 볼 때는 추세 뭐 꺾였다, 뭐 하락한다 이렇게 흔히들 말씀을 하실 거예요. 맞나요? 그죠? 일봉상 그렇게 보이죠? 그래서 우선은 사천육백 원까지 우선은 보고 매수를 진행을 할 겁니다. 어, 그리고 근데 이 종목을 제가 왜 가져왔냐? 떨어지는 칼라를 한번 잡아보려고 가져왔어요. 뭐 믿고? 자, 수급을 믿고 가져왔습니다. 외국인, 기관, 프로그램, 무엇보다 개인이 팔아주고 있습니다. 네. 만약에 이렇게 하락을 하는 종목들 대개 보면은 외국인과 기관, 프로그램이 엄청 매도를 합니다. 그런데 코리아나는 반대로 음, 수급은 살아있어요. 그죠? 개인이 팔아주고 있고요. 그럼 한번 도전해 볼만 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렇게만 보면은 사실 일봉이 뭐 추세가 꺾였다고 하지만 이거는 지금 이렇게만 적게 보여서 그렇지 넓게 한번 볼게요. 여러분, 이게 지금 추세가 꺾인 건가요? 지난, 그죠? 지난 고점에서 맞고 내려온 거고요. 지난 저점까지 아직 내려오지도 않았어요. 사실 보면. 그럼 크게 보면 박스권이죠. 맞나요? 일봉이니까 이렇게 보시는데 주봉으로 한번 볼까요? 주봉으로 보면 어때요? 더 잘 보이실까요? 제 눈에는 딱 이게 보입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자, 월봉으로 한번 볼까요? 월봉으로 하면 더 작게 보이니까 더 잘 보이겠네요. 그죠? 보이시죠? 음. 겁먹을 단계는 아니다. 어, 지금 뭐 추세가 꺾였다? 절대 아니죠. 이날 이미 상, 상한가를 한번 뻥 튀고 나서 아직도 이 상한가의 몸통 반도 안 내려왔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이제 다 보셨으면 아실 거예요. 네, 절대로 추세 꺾인 거 아닙니다. 꺾인 것처럼 보이는 거지. 그리고 차트는 여러분 세력도 보는 거고요. 메이저, 기관, 외인도 보는 거고요. 일반 개인도 보는 게 차트입니다. 차트가 다는 아니에요. 정말 안 좋은 종목들만 진짜 추세가 막 꺾여서 내려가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은 어, 진짜 나쁜 거지만 이렇게 수급이 살아있잖아요. 그죠? 네. 제가 이런 종목들은 거의 백 퍼센트, 그죠? 한 번도 소개시켜 드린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음. 물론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제가 수급 때문에 여기 이제 얘는 그때는 이제 손절가 좀 지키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네. 그렇지만, 음, 수급이 계속 살아있기 때문에 도전해 볼 만하다. 그리고 화장품 관련 종목들이 지금 다 조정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분할 매수, 예, 히든 종목, 히든 종목 중에 브이티지엠피, 그죠? 이 종목 어저께도 칠 퍼센트 잠깐 나왔는데, 음, 지금도 사실 뭐 그 쫄리는 구간은 아닙니다. 예, 이 종목 만약에 또 매도 못하고 갖고 계신 분들은, 음, 팔천육백 원 정도 이제 좀 약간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미 이 구간에서 제가 소개를 해줬기 때문에 이미, 어, 수익이 나시, 나고 나올 분들은 아마 다 나오셨을 거라고 보여져요. 근데 만약에 제가 이 종목을 소개 안 드렸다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해서 말씀드리면 지금 구간은 딱 여기, 그죠? 팔천육백 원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은 모아가도 되는 그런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어쨌든 이 종목을 포함을 해서 히든 종목과 분할 매수는 지금 현재 다, 어, 백 퍼센트, 그죠? 백 퍼센트 성공을 했어요. 그죠? 뭐 잠깐 뭐 십 퍼센트 나고 이런 게 아닙니다. 어, 이십 퍼센트 이상씩 다 났던 종목들이고, 이제 코리아나, 코리아나가 이제 우리가 분할 매수했을 때 얼마나 나는지 그걸 한번 따지면 될 것 같은데요. 떨어지는 칼날, 이게 떨어지는 칼날은 아닌 것 같은데 떨어지는 종목이라고 치자고 하면 분할 매수 열 번을 했을 때 통할지 한번 내일부터 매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여러분 매매를 진행, 이제 진행을 하실 때는 여러분만의 전략을 꼭 한번 다시 한번 세우셔야 되고요. 오늘 제 매매 영상이 여러분 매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